추석은 음력 8월 보름을 일컫는 말이다. 가을의 한가운데 달이며 또한 8월의 한가운데 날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연중 으뜸 명절이다. 가배, 가위, 한가위, 중추, 중추절, 중추가절이라고도 한다. 가위나 한가위는 순수한 우리말이며 가배는 가위를 이두식의 한자로 쓰는 말이다. 추석에는 차례, 성묘를 지내고 조상에게 예를 다하며 풍년을 기원했다. 또 가족, 친지끼리, 마을 사람끼리 행사, 놀이를 즐기며 음식을 나눠 먹었다.
추석의 기원. 추석의 기원이나 유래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어두운 밤은 맹수의 접근도 알 수 없고 적의 습격도 눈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에게 있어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만월을 이루는 달은 고마운 존재였습니다. 그 만월밤 중에서도 1년 중 가장 큰 만월을 이루는 8월 15일이 바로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되었답니다. 추석은 한가위라고도 하는데 하늘은 높고 날씨는 쾌청하여 예부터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하여라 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날엔 햅쌀로 밥도 짓고 송편도 만들고 술도 빚어 수확의 기쁨을 추석 차례로서 알리지요. 그리고 새 옷 차림으로 차례를 지내고 산으로 성묘 갑니다. 추석의 놀이, 강강수월래. 추석에 으뜸 가는 놀이로 뜰이 있는 곳에서는 둥글게 원을 그리며 노래에 따라 강강수월래라는 후렴을 합창합니다. 둥글게 돌아가는 강강수월래는 보름달이 밝게 떠오를수록 운치 있고 서로 번갈아 가면서 손을 잡고 놀이하기 때문에 서로 간의 정을 느낄 수 있답니다.
씨름. 힘께나 쓰는 사람들은 씨름을 벌입니다. 어린이들은 아기 씨름을 하고 장정들은 어른 씨름을 하죠. 구경꾼들에 둘러싸여 신나게 벌이는 씨름은 힘과 기술을 통해 슬기를 겨루게 됩니다. 씨름에서 마지막 승리한 사람은 장사라고 불리며 푸짐한 상을 받는답니다. 줄다리기. 추석엔 마을 사람들은 모여 줄다리기를 했습니다. 한 마을에서 편을 가르거나 몇 개 마을이 편을 짜서 하거나 또는 남녀로 편을 갈라서 하는 일도 있었는데 온 마을에 잔치가 되어 많을 때에는 수천 명까지 모이기도 했습니다. 추석의 음식. 추석에는 풍요로운 음식으로 가족 간의 사랑을 느끼고 이웃 간의 정을 돈독하게 했답니다. 추석의 대표 음식에는 송편과 토란탕이 있습니다. 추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올해 추석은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더없이 풍요롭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